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롤게임 시리즈의 세계관 내 전투력 순위를 분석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위는 인게임 내 순위가 아닌 단순 세계관 순위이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 위 나서스. 고대 슈리마의 영웅적인 존재이자 초월체로 롤 세계관상 어마무시한 존재입니다. 더불어 다른 초월체들과 달리 육체와 영혼이 혼영일체된 완벽한 초월적 존재로서 현명하고 지혜로우며 다르킨으로 타락하지 않은 굳세고 강인한 존재입니다. 또한 그는 레넥톤의 형이며 형제는 함께 제라스를 봉인할 정도로 강력한 힘을 자랑했습니다. 십 위 레넥톤. 한때 슈리마 최강의 돌격전사로서 전쟁에 군림했지만 형인 나서스에 의해 봉인당한 후 봉인이 풀린 후 복수심으로 인해 광기에 휩싸인 초월체로 변모했습니다. 신 자체의 힘과 광기가 더해져 현재 그의 힘은 롤 세계관에서도 손꼽힐 정도라고 합니다. 구 위 모데카이저. 세계관 내 절대악이자 그림자 군도의 왕이며 대재앙과 악마의 상징입니다. 그는 세 번이나 부활한 반불사의 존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관장하고 부하로 만들며 거스르는 자는 가차없이 죽여버립니다. 그 일화로 세상의 모든 영웅들을 제압하며 그 힘과 악명을 떨친 역사가 있습니다. 팔 위 아트록스. 한때는 공허에 맞서 싸웠던 슈리마의 명예로운 수호자이자 초월체였으나 악에 타락하여 결국 다르킨이 되어버린 암흑과 죽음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현재 다르킨 중 가장 강력한 존재로 다르킨 전쟁 당시 세계를 타락시킬 뻔했던 존재로서 그 힘과 악명은 가히 무시무시하다 할 수 있습니다. 팔 위 제라스. 고대 슈리마의 초월한 마법사 제라스는 아트록스에 버금갈 정도의 어마무시한 힘을 지녔습니다. 그 일화로 나서스와 레넥톤 두 명을 상대로 호각의 전투를 보였으며 슈리마의 황제였던 아지르를 죽이고 제국을 멸망시킨 장본인으로 가히 파괴자의 힘을 지녔습니다. 칠 위 라이즈. 룬테라 최강의 마법사로 고대의 힘과 주술을 꿰뚫고 있는 그야말로 강자입니다. 가공할 마력과 무한한 체력을 보유한 그는 정의로우며 지혜가 있고 힘을 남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는 몸 자체가 마력이고 힘이며 뒤에 큰 두루마기를 쓰는 순간 세상이 멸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육 위 초가스. 공허의 왕이며 엄청난 몸집과 크기로 상대가 누구든 압도하는 존재가 이 초가스입니다. 그의 생체 조직은 모든 생명체를 먹어치우려는 공허의 욕망을 완벽하게 드러내며 재앙 그 자체의 위력을 보여줍니다. 여담으로 그가 리그의 싫증을 느끼는 날 엄청난 대재앙이 닥친다고 합니다.
오 위 탐켄치. 기존 챔피언들과 근본 자체가 다르며 세계관 내 최강의 악마로서 군림하는 존재입니다. 원래는 신이었으나 타락하여 악마가 된 이후 세계관 전체에 영향을 끼치는 존재가 되었으며 라이엇 오피셜로 전투력은 악마 중 최강이자 세계관 최상위이며 말빨이 강하기로도 유명합니다. 사 위 조이. 차원을 넘나들며 존재하는 신이며 다르킨들의 숙적이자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조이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구성하는 신비한 질서를 왜곡시키는데 이로 인해 고의나 악의 없이도 대재앙이 일어나며 그만큼 우주를 어지럽힐 힘을 가진 존재입니다. 삼 위 킨드레드. 죽음에 대한 신적인 존재이며 모든 필멸자의 죽음을 관장하는 존재입니다. 물리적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거의 불사의 존재이며 죽음과 대적하는 것 자체가 불가합니다. 어떠한 강력한 존재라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듯이 이 킨드레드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따라서 모두가 두려워하는 존재이며 어쩌면 이분이 세계관의 최강일 정도로 강력합니다. 이 위 아우렐리온 솔. 아우렐리온 솔은 천상의 경이로울 별들을 손수 빚어 한때 텅 비어있던 광활한 우주를 수놓은 존재로 별의 창시자이며 우주의 상징이라 봐도 무방한 존재입니다. 한때 자신을 숭배했던 타곤인들의 배신으로 인해 봉인되었으며 자신의 자유를 찾기 위해서라면 별들도 불태울 정도로 현재 각오가 서있다고 합니다. 일 위 바드. 솔이 별의 창조자 정도라면 이분은 우주 전체를 관장하는 수호신으로서 한 단계 더 높은 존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범우주적인 존재입니다. 또한 그의 본모습과 실제의 강력함은 아무도 몰라 미스테리의 존재이기도 합니다. 자기 혼자의 힘으로 우주의 위협을 제어하고 조율하는 그야말로 최강의 존재입니다. 번뇌, 나가카보로스. 일라오이가 섬기는 신이자 라이엇이 밝힌 롤 세계관 최강의 존재입니다. 한 차원에만 머무는 기존의 챔피언 신들과 달리 여러 차원에 존재하며 섬김받는 그는 그야말로 비교 불가급의 존재입니다. 모든 우주와 시간에 존재하는 그는 두려움과 섬김을 동시에 받는 존재이며 그가 악을 품고 현신하는 순간 롤 세계관도 종말을 맞게 될 것입니다.